언니 왜 혼자 오셨어요? 오늘은 친정에 오는 날인데 어째서 언니 혼자 왔어요? 설마 거지 남편이 창피해서 친정에 데려오지 않은 건 아니겠죠?
우리 부군도 오려고 했으나 갑자기 일이 생겨서 못 왔어요.
심가의 큰아씨께서 거지에게 시집가고 고생이 많으시죠? 응? 그새 야위였네요. <laughs> 만약에 그 거지에게 시집가지 않았다면 제가 첩으로 드렸을지도 모르고 <laughs> 이런 수모도 없었을 텐데.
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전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오히려 동생은 며칠 동안 부군을 술 드시느라 못 뵈었다죠.
너... 망할 모형은 혼례 첫날 밤 고추 마시러 간 게 다 소문이 나버렸어. 창피하게. 은교야? <laughs> 어머니, 아버지?
평안하셨어요, 아버지, 어머니?
무슨 낯으로 여기에 혼자 온 것이냐?
네 부군은 대체 어디서 뭘 하길래 친정에 같이 오지 않은 게냐? 어머니, 너무 기대가 크신 거 아니에요? 그 거지는 지금쯤 구걸하고 있겠죠. 제 부군이랑 비교가 되겠어요?
장인어른, 약소하지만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laughs> 우리 운교가 정말 좋은 서방을 찾았구나. <laughs>
우리 딸이 자네 같은 사위에게 시집간 건 전생에 덕을 많이 쌓아서 그런 거예요. <laughs> 동생과는 다르게 거지를 신랑으로 골라서 수년을 고생해서 너를 키웠는데 빈손으로 친정에 와? 그러게 언니. 제가 가져온 이 정도 선물도 못 가져올 정도로 가난한 건 아니겠죠?
아버지, 어머니, 제가 직접 만든 평안부예요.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평안하시기를.
저리 치워! 이런 창피한 녀석!
언니, 도대체 뭘 가져온 거예요? 그런 천쪼가리를 선물이라고 내미는 건 설마 아니겠죠?
거지에게 시집간 사람은 선물도 딱 그 정도 수준이로군요. <laughs>
됐다 됐어. 거지에게 시집 갔는데 뭘 대단한 걸 가져올 수 있겠어?
대감 어르신, 궁에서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큰아씨께서 보낸 회문례라고 해요.
심영감, 대개 큰아가씨가 도대체 어떤 분과 연줄이 닿았길래 궁에서 직접 선물을 보냅니까? 정말 대단하십니다.
궁에서 보냈다면 폐하께서 보내신 선물이야.
황제 폐하의 내시 총관이 직접 지시했어요. 말하기를 심가의 큰아씨.
유시주인장, 뭔가 착각한 거 아니에요? 운경이가 거지한테 시집간 건 온 마을 사람들이 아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궁의 사람과 연이 닿겠어요? 아, 이 선물은 궁에서 모용의 체면을 세워주려고 보낸 걸 거예요. 아!
맞네요. 이 세상에 저희 가문에 줄 좀 대보려는 사람이 헤아릴 수도 없는데 궁에까지 닿았나 봅니다. <laughs> 장인어른, 기쁘게 받아주십시오.
<laughs> 우리 운교가 정말 대단한 집에 시집 갔어. 이 회문례의 규모가 정말이지 어마어마하구나. 아이고, 우리 심가의 영광이야, 영광. <laughs>
선물을 이미 전달했으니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유, 조심히 가세요. <laughs> 언니, 제 부구는 선물을 두 개나 준비했는데 언니는 이것들을 보고도 부끄럽지 않으세요?
선물의 많고 적음보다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부적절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성을 다해서 너를 키웠는데 거지한테 시집을 간 건 둘째치고 이런 걸 들고 와서 날 언짢게 만들어. 우리 집안에는 너 같은 별 볼 일 없는 딸 없다.
제가 기현에게 시집간 걸로 저에게 이렇게까지 모욕을 주시는 겁니까?
운교는 집안을 위하지만 너는 거지에게 시집을 가서 우리 집안을 창피하게 했다.
도대체 무엇을 말씀이십니까? 심운교는 부유한 집에 시집을 갔을 뿐 아닙니까? 그것만으로 이렇게 교만하게 두시는 겁니까?
이 못난 놈, 그런 버르장머리 없는 말은 누가 가르친 것이냐?
제 말이 틀린 것입니까? 아버지께 저는 그저 권력을 위한 도구 아니었습니까?
이 천하의 못된 것! 감히 이 아버지께 버릇없이! 용문옥패! 천하의 못된 것!
안 되겠어. 폐하께 알려야겠어.
아, 돌려줘!
이 옥패 꽤나 좋아 보이네요. 언니 어디서 훔친 건 아니죠?
기현이 나한테 준 옥패야! 돌려줘!
어허!
그 거지는 더더욱 이런 옥패를 가지고 있을 리 없죠. 분명히 훔친 거예요.
무슨 근거로 단정 짓는 거지? 기현의 신분은 낮지만 너희는 옥패를 갖는 것이 당연하고 기현은 자격 없다는 겁니까?
거지 새끼가 준 물건 따위를 보물처럼 굴고 천박하기는.
옥패를 가지고 싶어? 그래요? 그렇다면 먼저 집안과 연을 끊어요.
너... 아버지, 심운교가 멋대로 구는 걸 가만히 두고 보시는 겁니까? 저도 아버지 딸이지 않습니까?
기어코 거지한테 시집을 가서 우리 집안을 부끄럽게 한 너는 내 딸 자격이 없다. 오늘부터 내 딸은 심운교 한 사람뿐이야.
난 이번 생에 나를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을 뿐이야. 설령 제대로 누리지 못해도 이런 냉대를 받으며 사는 것보단 나아. 그러시다면 저 심운경은 집안과 연을 끊고 얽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흥! 고작 거지 하나 때문에, 어? 집안과 연을 끊어? 너 같은 거 필요 없다.
아버지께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더 이상 눈에 거슬리게 하지 않겠습니다.
잠깐! 가고 싶어도 이미 늦었어요. 여봐라, 주방에서 숯불을 가져와 바닥에 깔거라.
뭐하...
폐하, 상황이 안 좋아요. 괴롭힘을 당하고 계세요.
그 몸은 부모님께 받은 것이니 연을 끊으려거든 먼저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지 않겠어요?
지당하신 말씀이요, 부인. 오늘 보아하니 가치 있는 걸 내놓으라고 하면 난처해할 것 같으니 맨발로 숯불 위를 걸어가도록 하십시오.
숯불이 이렇게나 활활 타고 있는데 그 위를 걸으면 목숨을 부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요? 이 옥패 필요 없나 봅니다.
안 돼! 기현은 유일하게 진심으로 나를 대해주는 사람이야. 옥패는 기현의 부모님께서 남겨주신 거야. 좋아, 그의 진심을 헛되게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걸을게, 걸을게, 걸을게.
그 거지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다니 정말 미쳤구나.
이랴! 그깟 옥패 하나 때문에 귀하게 자라오신 심신의 큰아씨께서 숯불 위를 걸어? 그렇게 어리석으니까 거지한테나 시집을 가지.
거지한테 이렇게 귀중한 물건이 있을 리가 없죠. 아마 이 옥패가 제일 귀한 물건이라 언니가 저렇게까지 구는 거 아니겠어요?
이 옥패는 저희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거예요. 항상 지니고 있었어요. 이걸 부인에게 줄게요.
부인, 조금만 기다려요.
기현, 걱정 마요. 옥패는 제가 반드시 되찾을게요. 이제 옥패를 나한테 돌려줘.
갖고 싶으면 귀여워서 가져가요. 그러면 이 옥패는 언니 거가 되는 거야.
이 옥패는 저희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거예요. 항상 지니고 다녔어요. 이걸 부인께 줄게요.
걱정 마요. 제가 잘 보관할게요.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그깟 하찮은 거지가 언니는 그렇게 소중해요? 이 이쁜 얼굴이 망가져도 부군께서 과연 언니를 원할까?
너!
왜 그런 눈으로 보세요? 제가 진작에 말했잖아요. 거지에게 시집가면 모두에게 무시당하는 지옥 같은 삶을 살게 된다고.
나를 이렇게 괴롭힌다고 네 뜻대로 될 것 같아.
앞으로 남은 인생은 어둠 속에서 내가 얼마나 잘 사는지 지켜보기나 해!
황제 폐하 납시오! 감히 짐의 여인을 건드는가?